제가, 어, 그 슈퍼챗 수익과 광고 수익은 구분해서 정말 좋은 일에 쓰려고 합니다. 그리고 이전에 말씀을 드려, 예, 이덕호님 감사합니다. 어, 갑자기 그분만 딱 들어오네요. 네, 감사합니다. 아니, 제가 못생겼는데 잘생겼다고 이렇게 해주셔가지고, 네. 아, 국사님 웃어주세요. 자, 어떻게 웃을까? 제가 표정이 되게 경직이 됐는데, 네. 아, 예, 감사합니다. 네, 자본주의입니다. 어, 예, 사팔 스튜디오님, 어, 너무 많이 보내주신 거 아닌가요? 아, 예, 감사합니다. 정말 감사하게 잘 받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일전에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 어떤 일부 광고 수익과, 어, 슈퍼챗 수익은 좀 구분을 해서 정말 좋은 일에 쓰겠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네, 사팔 스튜디오님 꼭 커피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커피 너무 좋아합니다. 네. 자, 오늘은 지금 손에 들린 게 없는데 제가 항상 마시고 있는 거에 대한 정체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 아, 예, 커피입니다. 네, 가끔 물이 될 수도 있고요. 어떤 분은 검은 거 그거 뭐예요? 콜라예요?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. 전 콜라는 그렇게 좋아하진 않은데, 네. 아, 제가 감사하죠. 저 라이브 방송 할 때마다 항상 들어오십니다. 네. 그래서 응원해 주시고, 오늘은 슈퍼챗도 쏴주시고, 뭐 국사님도 그러시고 사팔 스튜디오님도 그러시고, 제가 큰 정말 힘을 얻습니다. 누가 뭐라 해도 강요하지 않습니다. 조금이라도 찜찜하면 안 하면 그만입니다. 카더라 통신이 많은 거 보니 파이코인이 화제이긴 합니다. 라고 하셨네요. 네, 맞습니다. 제가 그 항상 저는 이것을 꼭 하세요. 아니면은 비트코인도 마찬가지잖아요. 의심이 되면 지우시면 됩니다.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저는 의심이 된다라기보다는 적어도, 어, 천만 유저를, 네, 박영님 후원 감사드립니다. 네, 파이 상장 후 가격이 되길 바랍니다. 그, 네, 김남건님, 네, 저도 자주 들어와요. 네, 제가 이름을 보통 이제 자주 들어오시는 분들은 눈에 익습니다. 네, 자주 들어오시는 거 맞습니다. 네, 박인영님, 어, 기회가 되면 경제금융, 어, 부동산 그리고 재테크 기본 원리도 강의 부탁드려요. 네, 열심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참고로 이제 그 국민임대나 아니면 공공임대 쪽은 어느 정도 공부를 했었기 때문에, 어, 그쪽으로는 제가 언제든지, 어, 자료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. 네.
네, 박영님 정말 감사합니다. 어, 꼭 됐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일, 이 달러밖에 얘기를 안 하니까 어, 댓글이 많이 달리더라고요. 댓글이 어떤 댓글이었냐면은 이런 댓글이었습니다. 자팍사서님 너무 전문성이 떨어지십니다. 적어도 십만 원 돼야 되지 않습니까? 포부가 적으시네요. 라고 적어주셨습니다. 네, 그래서 아, 그런 걸 보고 아, 정말 그런가? 내가 너무 보수적으로 잡고 있나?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.